네, 예레미야 48장은 모압에 대한 심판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압이라는 나라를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많이 접하게 되는데요. 모압은 어떠한 나라인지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압이라는 나라는 사해의 동쪽에 기름진 고원지대가 있는데 그 사해 동쪽에 기름진 고원지대에 위치한 나라입니다. 땅이 굉장히 비옥하고요. 또 지대가 고원지대이기 때문에 지형 자체가 이 천연 요새와 같은 그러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모압에 쳐들어왔을 때 모압은 그 외부의 침입을 쉽게 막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 모압은 여러 번 이제 이스라엘을 공격하죠. 사사기 3장에 보면 이 에훗이 활동하던, 사사로 활동하던 그 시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시기가 어떤 시기였냐면 하나님께서 모압의 왕 에글론을 강하게 하셔서 이스라엘을 치게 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무려 18년 동안이나 모압 왕 에글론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섬기게 되죠. 그만큼 이 모압이라는 나라가 군사적으로 굉장히 강력한 나라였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하지만 이 다윗 시대가 이르게 되면 다윗은 이제 모압을 정벌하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18년 동안이나 사사시대 18년 동안이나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이 모압이 이제 기세가 역전되어서 이스라엘에게 조공을 바치는 봉신 국가로 이제 전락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러다가 이제 기원전 9세기에 이르면 모압의 왕 메사라는 인물이 등장하는데, 이 모압 왕 메사 때 이 모압이라는 나라가 굉장한 굉장한 전성기에 이르러서 이스라엘로부터 독립을 하게 되고 이 국가적으로도 굉장히 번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역사가 요세푸스에 따르면 남유다가 이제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지 않습니까? 남유다가 바벨론에 멸망한 지 5년 뒤에 바벨론에 의해서 모압이 멸망하게 되었다. 요세푸스라는 역사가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48장에서 읽은 모압 심판에 대한 예언은 모압이 바벨론에게 심판을 받을 것을 예레미야가 미리 예언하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모압은 왜 심판을 받는가? 우리가 어제 본문이었는데요. 어제 우리가 읽어보진 않았지만 7절 말씀을 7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8장 7절입니다. 시작. 내가 내 업적과 보물을 의뢰함으로 너도 정복을 당할 것이요 그모스는 그의 제사장들과 고관들과 함께 포로되어 갈 것이라. 여기에 보면 이제 모압이 왜 심판을 받는지 기록이 되어 있는데, 내 업적과 보물을 의뢰함으로 정복당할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말씀드렸듯이 이 모압이라는 나라는 천연 요새 지역에 살면서 지금까지 모압에 침입해 들어오는 적을 효과적으로 막을 수 있었습니다. 방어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오랜 기간 동안 나름 평화로운 시대, 평안한 시대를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평안한 시대를 오랫동안 살아가면서 부가 이제 쌓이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부유하게 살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평안하고 부유한 시대에 살아가면서 이 시기에 모압은 자신의 업적과 보물을 신뢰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평안하게 살기 때문에 앞으로도 우리는 계속해서 평안하게 살 것이고, 우리가 이렇게 부유하게 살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 부가 영원할 것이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자신들의 군사력과 자신들의 그 요새, 그리고 자신들의 부를 의지하면서 자랑하면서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자신의 보물과 업적을 의뢰하는 이제 모압을 심판하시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11절에서부터 25절까지의 말씀을 읽었는데요. 오늘도 이 말씀 한 절 한 절의 내용들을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1절 말씀을 보니까 모압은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도 되지 아니하였으므로 마치 술이 그 찌끼 위에 있고 이 그릇 저 그릇으로 옮기지 않음 같아서 그 맛이 남아있고 냄새가 변하지 아니하였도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압은 오랜 세월 동안 외부로부터 침입을 받지 않고 나름 평안한 그러한 시절을 보냈습니다. 이러한 시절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이 그릇 저 그릇에 옮겨 담지 않는 포도주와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포도주는 여기저기 이제 옮겨 담으면 그 맛과 향이 날아간다고 합니다. 포도주는 옮겨 담지 않고 같은 그릇에 오래 두어야 맛과 그 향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마찬가지로 모압은 오랜 세월 외부의 침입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평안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마치 이 그릇 저 그릇에 옮겨 담지 않은 포도주가 맛과 향을 유지하고 있는 것처럼 외부로부터 어떠한 박해나 또 침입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한 평안한 시기를 보내고 있다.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런데 12절 보니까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날이 이르리니, 하나님의 때가 이를 때에 하나님께서 술을 옮겨 담는 사람을 보낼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그 이 그릇 저 그릇에 옮겨 담지 않은 것 같은 그 포도주와 같았던 그 모압, 그런데 그 술을 다른 그릇에 옮겨 담는 사람을 보낼 것이다. 여기에 개역 개정 성경에는 이제 사람을 보낼 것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원어에는 이게 복수로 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보낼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이 사람들이라는 것은 바벨론 왕과 바벨론 군대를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기울여서 그 그릇을 비게 하고 그 포도주를 기울여서 그 그릇을 비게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것은 모압의 주민들을 포로로 끌고 가서 그 땅이 이제 텅텅 비게 될 것이다 라는 의미고요. 또 그 병들을 부수리니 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이것은 모압 사람들이 살고 있는 그 본토, 그 땅을 망가뜨릴 것이다. 그 땅이 황폐해질 것이다 라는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13절 말씀을 보니까 이스라엘 집이 베델을 의뢰함으로 수치를 당한 것 같이 모압이 그모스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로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스라엘 집이 베델을 의뢰함으로 수치를 당했다라고 이제 기록이 되어 있는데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제 솔로몬 왕 이후에 왕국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어지지 않습니까? 북이스라엘은 이제 여로보암 왕이, 남유다는 르호보암 왕이 이제 통치를 하게 되는데 이 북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여로보암 왕에게는 고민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모세의 율법에 따르면 가나안에 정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반드시 절기가 되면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야 하는데 하나님께서 지정한 곳이 어디냐면 바로 예루살렘 성전이에요. 근데 예루살렘 성전이 바로 남유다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기가 되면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다 남유다로 내려가서 예루살렘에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절기 때마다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남유다 예루살렘에 내려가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다 보면 이 백성들의 마음이 남유다 왕에게 이제 빼앗겨서 이 사람들이 반란을 일으키지 않을까, 이제 그런 고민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 여로보암이 꾀를 하나 내는데요. 단과 베델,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가장 북쪽과 가장 남쪽에 위치해 있는 도시 단과 베델에 금송아지를 이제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이 금송아지가 우리를 인도한 여호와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너희들은 이제 예루살렘에 내려갈 필요 없이 가까운 단이나 혹은 베델에 가서 이 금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리면 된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이지요. 여로보암 왕은 꾀를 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남유다로 내려가면 자신의 정권에 이제 위협을 받을 것 같아서 단과 베델에 우상을 이제 세웠는데 그 우상이 자신의 정권을 지켜줄 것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결국 이 금송아지는 북이스라엘의 우상 숭배를 상징하는 상징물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역사가 점점점 비참하게 이제 흘러가게 되는데, 그 역사가 비참하게 흘러가는 이제 빌미가 되어버렸죠. 이 단과 베델에 세운 그 금송아지가 그 정권을 지켜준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정권을 파멸로 그렇게 이끌어간 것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집이 베델을 의뢰함으로 수치를 당했습니다. 그런데 모압은 그모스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그모스는 이제 모압 사람들이 섬기는 우상을 의미합니다. 모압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이 우상을 섬겼는데 모압이 섬기던 신이 이제 그모스고 암몬 사람들이 섬기던 신이 몰렉이에요. 근데 그모스와 몰렉은 같은 신입니다. 똑같은 신인데 모압 사람들이 섬길 때 그 신을 그모스라고 불렀고 암몬 사람들이 섬길 때 그 신을 몰렉이라고 불렀습니다. 이 그모스 혹은 몰렉은 죽음의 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그모스 혹은 몰렉을 섬기는 이 종교의 특징이 한 가지 있습니다. 이 특징이 뭐냐면 자녀들을 불살라서 인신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한 이 종교의 특징이 있죠. 그래서 실제로 지금도 중동의 그 고대 문명들을 이제 유적을 발굴하다 보면 인신제사를 드렸던 흔적이 종종 나타난다고 합니다. 중동의 이 지역에 그모스와 암몬을 섬기고 있는 그 종교에서는 인신제사를 드렸다는 것이죠. 자녀를 불태워서 그모스와 이 몰렉에게 제물로 바치는 그런 제사가 드려졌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자녀를 불살라서 어떤 우상에게 바친다. 이거는 쉽지 않은 일이지 않습니까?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할까요? 그래서 인신제사가 이루어진 것은 사실 굉장히 극단적이고 이 소수의 경우였습니다. 많은 경우에는 이제 인신제사를 드릴 수 없으니까 인신제사를 대신해서 풍습이 어떻게 바뀌었냐면 그 신전에서 불을 피워요. 불을 피우고 그 자녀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합니다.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녀들을 불 가운데로 이렇게 지나가게 하면은 아, 이것은 이제 몰렉과 그모스에게 자녀를 바친 것이다. 이제 그렇게 이제 종교 예식이 된 것입니다. 왜 이 그모스 혹은 몰렉에게 자신의 자녀들을 불살라 바치고 혹은 그 불로 지나가게 하면서 자녀들을 제물로 드렸을까? 그것은 한마디로 복을 받기 위해서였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 그 그모스와 몰렉의 제사장들이 그 도시에 있는 왕과 또 그 고위직에 있는 그 자녀들을 불로 이렇게 지나가게 하면서 몰렉과 그모스에게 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해달라고 승리를 기원하기도 하고요. 흉년이 들었을 때 또 이렇게 제사를 드리기도 하고, 혹은 어떠한 번영을, 복과 번영을 구하기 위해서 또 자녀들을 이렇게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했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부귀영화와 무병장수를 위해서 자녀들을 불 위로 지나가게 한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이었다라고 계속해서 반복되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이 그모스와 몰렉 신앙을 보면 오늘 우리 한국 사회의 모습과 굉장히 비슷하지 않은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도 이 세상에서 우리가 누려야 할 어떤 부와 번영을 위해서 우리의 자녀들을 말 그대로 불사르는 경우가 참 많이 있지 않습니까? 뉴스를 보니까 요즘에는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의대반이 있다고 합니다. 의사가 되기 위해서는 초등학교 때부터 의대반에 이제 들어가서 아이들이 입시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것이지요. 아이들은 어려서부터 입시 교육을 받으면서 극단적인 이 학업 스트레스로 인해서 괴로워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청소년 우울증이 굉장히 많고, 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청소년 자살률이 몇 년째 세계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기독교인 부모라고 해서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이죠. 이런 사회 속에 살아가다 보면 다 부모들이 아이들 학원 보내고 무슨 입시반, 무슨 진학반 이렇게 막 보내면서 아이들을 그 입시 교육 가운데로 몰아넣을 때 이 기독교 부모들이 그런 모습을 보면서 그 부모들 마음에도, 기독교인 부모의 마음에도 불안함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그런 입시 교육으로 그렇게 그런 가치를 따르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사회도 부와 번영을 위해서 자녀를 몰렉에게 바쳤던 모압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사회를 기뻐하지 않으시고 이제 그런 사회는 하나님의 그 공의로운 하나님으로 인해서 붕괴된다. 성경이 경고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가? 사실 사회적인 문제를 하루아침에 바꾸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회가 변화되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먼저 그리스도인들부터 우리가 지혜를 모아서 어떻게 하면 이 입시 위주의 이 교육, 정말 말 그대로 부와 번영을 위해서 자녀들을 불사르는 이러한 한국 사회의 교육 제도를 어떻게 개혁해 나가야 할 것인가를 가지고 기독교인들 부모들, 크리스찬 부모들부터 지혜를 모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것들을 요구하고 계신다라는 것들을 이제 생각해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14절 말씀을 보니까 너희가 어찌하여 말하기를 우리는 용사요 능란한 전사라 하느냐. 이제 모압 사람들은 계속해서 그 외세의 침입을 막아냈기 때문에 자신들을 용사요 능란한 전사라고 이제 자랑하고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15절 말씀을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말씀하시는데 모압이 황폐하였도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모압이 황폐하였도다. 이것은 과거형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과거형으로 모압이 황폐하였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그만큼 모압의 심판, 다가올 모압의 심판이 부정할 수 없는, 흔들리지 않을 사실이기 때문에, 명확한 사실이기 때문에 이렇게 과거형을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그 성읍들은 사라졌고 그 선택받은 장정들은 내려가서 죽임을 당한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여기 그 성읍들은 사라졌다라는 말이 직역을 하면 그 성읍들은 위로 올라갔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우리 개역 한글판 성경을 보면 이 말씀은 그 도시는 그 성읍은 연기가 되어 올라갔다 라고 이제 번역을 해놓았습니다. 그 성읍은 연기가 되어 올라갔다. 이것은 그 성읍이 황폐해져서 다 타버려가지고 연기만 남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선택받은 장정들은 내려가 죽임을 당했다. 내려가 죽임을 당했다는 것은 포로로 끌려가서 그 땅에서 이제 죽임을 당했다라는 말인데, 성읍들은 위로 올라가고 장정들은 내려갔다. 어떻게 보면 언어 유희를 통해서 모압이 이제 심판을 받게 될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16절 말씀을 보니까 모압의 재난이 가까웠고 그 고난이 이제 속히 닥치리로다. 이제 모압이 심판받는 것은 기정사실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마음을 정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모압이 심판을 당할 때 17절 말씀, 그의 사면에 있는 모든 자여, 그의 이름을 아는 모든 자여, 그를 위로하며 말하기를. 그 모압이 심판당하는 것을 보면서 그 주변에 있는 민족들이 말을 하는 것입니다. 어찌하여 강한 막대기, 아름다운 지팡이가 부러졌는고 할지니라. 여기서 이제 강한 막대기가 부러졌다라고 하는데, 강한 막대기가 시편 110편 2절에서는 권능의 홀이라고 이제 번역이 되었습니다. 권능의 홀. 권능의 홀이 무엇입니까? 예전에 이 왕들은 막대기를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 왕의 막대기는 그 왕의 주권과 통치를 상징하는 그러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에스더서를 보면 에스더가 이제 왕 앞에 나갈 때 왕이 이제 막대기를 이렇게 내밀어서 막대기를 내밀어야 에스더가 살고, 막대기를 내밀지 않으면 에스더가 이제 죽임을 당하지 않습니까? 이 막대기가 왕의 권능의 홀이라는 것은 그 왕의 주권을 상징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그 주권, 왕의 주권을 상징하는 그 막대기가 부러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또 왕은 지팡이를 가지고 있는데 그 지팡이는 화려하게 보석으로 장식된 지팡이는 그 왕의 어떤 부요함을 상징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권능의 홀과 아름다운 지팡이가 다 부러져 버렸다. 모압이 그 주권을 잃어버렸다 라는 의미입니다. 18절, 19절을 말씀을 보면 디본과 아로엘이라는 도시가 나옵니다. 18절 디본에 사는 딸아라고 나오는데, 이 디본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모압을 독립시키고 모압을 이제 융성하게 만들었던 이 메사 왕이 이 모압을 독립시킨 후에 이 모압의 수도로 삼은 도시가 바로 이 디본입니다. 그런데 이 모압의 수도로 이 디본이라는 도시를 삼으면서 이 디본에 큰 그모스 신전을 세웠다고 합니다. 그렇게 모압의 수도로서 번영을 누리던 그 디본을 향해서 디본의 딸아 내 영화에서 내려와 메마른 데 앉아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9절에 아로엘이라는 도시가 나오는데 이것도 역시 모압에 있는 도시의 이름입니다. 아로엘은 이 모압의 국경에 닿아 있는 도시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외부로 오고 가는 사람들을 검문하는 검문소가 이 아로엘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로엘에 사는 여인이여 길 곁에 서서 지키며 도망하는 자와 피하는 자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물을지어다. 이 아로엘, 이 국경에 닿아 있는 이 도시, 검문을 하는 도시에서 이렇게 보니까 사람들이 다 도망을 하고 피하는 거예요. 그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모압이 황폐하게 될 때 다 도망을 가고 피난을 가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21절에서부터 24절까지는 이제 모압의 여러 도시들에 대해서 언급이 되면서 그 도시들이 이제 파괴될 것을 말하고 있고요. 25절 말씀을 보니까 모압의 뿔이 잘렸고 그 팔이 부러졌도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뿔이라는 것은 이제 짐승이 자기를 보호하는 무기지요. 짐승이 자기를 보호하는 그 마지막 최후의 무기마저 잘려버렸고 팔이 부러져 버렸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자기 자신을 보호할 수도 싸울 수도 없는 그러한 처지가 되어 버렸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모압에 대한 심판 예언을 어제 묵상을 하면서 데살로니가 전서 5장 3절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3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마치 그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갑자기 이르는 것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임하고 그들은 그 멸망을 피하지 못할 것이다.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여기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평안하다, 안전하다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말은 Pax and Securitas라는 말로 평화와 안전은 로마 사회의 구호였습니다. 로마 사회는 자신들의 사회를 Pax and Securitas, 평화롭고 안전한 사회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죠. 그 로마 사람들은 자신들의 사회가 평안하고 안전하다고 자랑했지만 결국 멸망이 갑자기 찾아와서 사람들은 그것을 피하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의 심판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압처럼 또 로마처럼 우리 한반도도 지금 평안한 시대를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사회에 보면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이 있고 어려움들이 있지만 사실 역사적으로 보았을 때 우리는 지금 한반도 역사상 가장 평안하고 부유한 시대를 보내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평안하고 부유하고 안정된 시기를 살아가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면 모압 사람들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가 이 평안과 이 부에 안주하게 되고 이것들을 의뢰하면서 마치 평안과 안전이 영원할 것 같은 그러한 착각에 빠져 살 때가 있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럴수록 너희가 깨어 있어야 한다. 너희의 그 평안과 너희의 부에 안주해 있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늘 깨어 있어야 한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평화를 주시고 또 부와 안정을 주신 것에 감사하면서도 하나님의 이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안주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사회, 우리나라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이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사명을 감당하는 나라가 되어야 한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회에게 주신 그 사명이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우리 사회가 정의로운 사회가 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사회가 부가 쌓이면 점점 필연적으로 빈익빈 부익부의 현상이 이제 일어나게 되지 않습니까? 부유한 사람들은 적은 노동으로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그 자산을 이용해서 너무나 손쉽게 큰 돈을 버는 데 비해서 가난한 사람들은 점점 더 그 가난에서 빠져나오기가 어려워지는 그러한 사회가 되어버립니다.
이렇게 빈익빈 부익부가 이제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사회에 갈등이 생기면서 그 사회가 부패하게 되고요. 또 그 사회가 붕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진 중요한 과제 중에 하나가 이 부를 어떻게 분배할 것인가. 다시 말해서 이 사회를 어떻게 정의로운 사회로 만들 것인가. 사람들이 노동하면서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자신들이 하는 그 노동을 통해서 자신들의 삶을 영위할 수 있는 그러한 사회를 어떻게 우리가 만들어 나갈 것인가. 그것이 우리에게 맡겨진 굉장히 중요한 하나님의 사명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있는데 그것은 다름 아닌 한반도의 평화 통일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냉전이 종식된 지 벌써 오래되었는데 이 한반도는 아직도 이 냉전의 체제 속에서 남과 북이 서로를 향해서 총뿌리를 겨누고 이념에 의해서 갈등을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 속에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갈등과 분열과 전쟁의 길이 아니라 평화로운 통일의 길을 향해서 우리가 걸어 나아갈 것인가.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또 한 가지 사명이라는 것이지요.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은혜와 복을 우리가 감사하면서 우리가 세계 선교의 일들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가난하고 너무나 어려운 그러한 이제 역사적인 그런 상황 속에서 심지어 전쟁까지 겪으면서 세계에서 가장 가난하고 가장 어려운 나라 중에 하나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렇게 부유하고 번영하게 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우리나라에 증거되면서 교회가 세워지고 학교가 세워지고 병원이 세워지고 이러면서 이제 우리 사회가 변화된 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능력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을 우리가 누리고 감사하면서도 우리가 받은 이 은혜를 기억하고 우리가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세계 선교의 사명을 우리가 감당해내는 나라가 되어야 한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부와 평안에 안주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깨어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에게 주신 이 시대적인 과업, 사명을 감당해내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고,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우리의 사명을 감당해낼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큰 은혜와 복을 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